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곳곳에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 지난 한 주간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차고 넘치는 한 주간이 된 줄 믿습니다. 오늘은 10월 30일 종교개혁주일입니다. 벌써 505주년이 됐네요. 종교개혁 주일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릴 때에 우리들의 그 신앙이 정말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대로 개혁이 되는 귀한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신약성경 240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개혁의 3대 모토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 오늘 거룩한 주의 날 하나님의 전전에서 발견되게 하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올 때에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 굽은 것을 펴게 하시고 잘못된 것은 돌이키게 하시고 또 관습이나 습관에 젖었던 것은 전부 던져버리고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이 강단을 통하여 저희들 심령에 말씀을 아로새겨 주옵시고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 변화된, 참으로 개혁된 그런 신앙의 자리로 저희들을 우뚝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1517년 10월 30일, 아마 종교개혁의 깃발을 들었던 마틴 루터의 그 깃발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그는 Sola Fide, Sola Gratia, Sola Scriptura라고 하는 3대 깃발을 들고 이렇게 그 카톨릭 교회에 반발하여 정말 개혁의 깃발을 올렸던 날입니다. 바로 종교개혁 505년이 되는 매우 뜻깊은 날인데요. 1517년 10월 31일 비텐베르그 성당 벽에 95개의 조에 이 카톨릭 교회의 잘못된 것들을 반박하는 게시문을 붙이면서 이 개혁의 운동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 밑바탕에는 말씀 회복, 그리고 이 밑바탕에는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행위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니다. 그리고 우리가 의롭다 인정함을 받는 것은 오직 하나님과 그 아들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인정해 줬다는 사실을 성경 속에서 발견하고 성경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믿음으로 돌아가자, 오직 그 은혜 앞으로 돌아가자라고 외친 것이 바로 이 종교개혁의 운동의 밑바탕에 깔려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직이라고 하는 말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오직이라고 하는 말은 그동안 우리 인간들이 또 종교가 겹겹이 쌓아 올렸던 바벨의 뿌리, 세속의 뿌리를 과감하게 베어내는 칼이었다는 거예요. 오직 속에 이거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성경 외에는 없고 믿음 외에는 없고 그 은혜 아니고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은혜에다가 뭔가를 더 붙이죠. 말씀에다가 우리의 생각을 덧붙이죠. 그리고 믿음에다가 또 행위라는 것을 자꾸 더 갖다 붙이잖아요. 이것을 잘라내는 것이 Reformation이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개혁이다 그 말씀인 거예요. 종교개혁에 앞장섰던 많은 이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때에 타락한 교회를 개혁할 수 있다, 원형지를 회복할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있었고요. 그리고 한번 개혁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날마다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교회는 언제나 초심을 잃어버리면 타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예리한 말씀의 검으로 우리의 잘못된 행실을 잘라내고 관습을 잘라내고 종교적 습성을 잘라내고 악행과 습관을 잘라내는 이 칼로 단호하게 잘라버리는 것, 원형을 보존하는 것, 이것이 개혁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505주년을 맞이하는 종교개혁 주일을 그냥 하나의 기념의 행사로 거칠 것이 아니라 종교개혁이 의미하는 진정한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코람데오 하나님의 영광 앞에 가서 서고 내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알고 내 행위와 공로가 아니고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인정함을 받은 것이며 그리고 그 사실을 기록해 놓은 말씀이 나에게 임할 때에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자리에 서는 것, 이것이 진정한 종교개혁의 참된 의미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지금까지 해오면서 복음의 플러스 알파, 뭔가가 더해졌다면, 말씀에 뭔가 더해졌다면 이건 이단인 거예요. 잘못된 거짓 교훈이라는 거예요. 믿음 플러스 알파, 천주교인들이 지금도 주장하잖아요. 믿음만 아니야. 반드시 행위가 있어야 돼. 그리고 공이 있어야 돼. 인간의 의지로 여러분 구원의 대열에 합류할 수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뭘 보고? 우리에게 있는 그 믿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선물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말씀에다가 플러스 알파, 믿음에다가 플러스 알파, 은혜에다가 플러스 알파, 은혜 플러스 알파 있죠? 우리가 방언한다 그래요. 통역한다 그래요. 이게 플러스 알파예요. 지금 우리가 하는 방언 통역은 다 잘못된 것들입니다.
그리고 직통계시 받았다 그러죠. 이거 더하지 마세요. 잘못된 것이에요. 말씀 원형질로, 그 은혜 원형질로, 그리고 그 믿음 원형질을 회복하는 것이 오늘 505주년을 맞이한 종교개혁 교회의 우리 성도들이 여러분 회복해야 될 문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이 오직 성경만으로 솔라 스크립처라고 하는 말은, 성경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말은 뭐냐? 그 첫째는 성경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말은 근본으로 돌아가자는 말씀입니다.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종교개혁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르네상스의 인문주의 운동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은 맞물려서 돌아간 두 톱니바퀴거든요. 그 톱니바퀴의 주장은 뭐냐? Ad fontes예요. Ad fontes. 근본으로 돌아가자 이 말입니다. 이것이 캐치프레이즈예요. 그들 모두 부패한 중세 시대 이전으로 고대로 돌아가자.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르네상스의 그 인문주의자들은 어디로 돌아가자? 고대 그리스의 로마의 문명을 회복하자 이 말이에요. 그러나 아드폰테스의 이 종교개혁자들은 어디로 돌아가자? 하나님의 영광 앞으로 돌아가고 그 말씀 앞으로 돌아가자. 그 본질 앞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역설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 말은요, 바로 내가 처음 하나님을 믿었을 때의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여러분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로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 말은요, 성경이 요구하는 목표에 도달하자 그 말이에요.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살자 그 말이에요. 아멘으로 받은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자 그 말이에요. 이것이 개혁이에요. 성경이 추구하는 목적은 뭐예요? 성경은요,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신 거예요. 일용한 만나를 주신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준 거예요. 이 진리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서 내가 진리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일용한 양식을 주셨으니 그 말씀의 양식을 먹고 하늘의 시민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말씀이 가라 하면 가는 거고 그 말씀이 멈추라 하면 멈추는 것. 이것이 개혁주의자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성경으로 돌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바른 자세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개혁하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뭐 하고 있어요? 교회를 다 때려 부수고 새롭게 짓고 있죠? 교회를 개혁하자 그러니까 겉모습을 바꾸죠? 아니에요. 교회를 개혁하자 이 말은요, 교회의 구성원된 여러분들의 잘못된 모든 옛사람의 모습, 구습을 쫓는 모든 것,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을 다 끊고 하나님 영광 앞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하는 운동인 것입니다. 참된 개혁은요, 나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내 교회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내 가정으로부터 시작되고 내 자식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에겐 참 나쁜 습성이 있어요. 자신은 변하지 않으면서 남을 변화시키려고 든다는 것입니다. 남을 변화시키려고 우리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요. 그런데 왜 남이 안 변합니까? 여러분, 그 남은요, 나를 내가 전하는 복음과 내가 전하는 그 은혜와 내가 전하는 하나님의 여러분 그 영광을 나를 통해서 못 받기 때문에 안 변하는 거예요. 솔라 스크립처라, 오직 성경으로 내가 산다면 나를 보고 그 사람이 성경으로 돌아올 거라는 거예요. 내가 오직 그 은혜로 변화를 입은 사람이라면 그 은혜를 보고 상대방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 이게 개혁이라는 거예요. 오직 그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고 의롭다 인정함을 받았다면 나의 삶의 모든 모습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투영이 되고 상대방은 나의 모습을 보고 reflection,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 그 말씀인 거예요. 내가 먼저 개혁됩시다. 내 교회가 먼저 개혁됩시다. 오직 그 말씀으로. 두 번째, 솔라 그라티아, 오직 은혜입니다. 우리 참 많은 복음성가들이 있죠. 하나님의 은혜라고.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그 죄에서 악에서 죽음에서 건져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놓으셨죠. 그 아들을 바라보고 믿는 자들에게는 어떤 은혜가 임했어요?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가 임했다 그 말이에요. 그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니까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네, 그 은혜가 솔라 그라티아입니다. 오직 그 은혜입니다. 우리가 행위로 선행으로 공로로 우리의 구원을 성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었다는 거예요. 이 솔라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오직입니다. 종교개혁의 그 3대 기치 중 이 솔라가 다 붙어 있다는 거예요. Sola Scriptura, Sola Fide, Sola Gratia. 여러분, 이 은혜, 솔라 그라티아라고 하는 이 은혜라고 하는 말은 종교개혁 시대에서부터 오늘 이 시대까지 마지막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여러분 천하 만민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방편, 바로 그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를 막론하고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루터는 어느 날 수사가 되었죠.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은 평안을 위해서 성경을 붙들고 밤낮 씨름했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함을 받기 위해서 엄청나게 여러분 수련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락방에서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함을 받는 것은 내 그 공로가 아니고 내 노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솔라 그라티아라는 것을 발견하고 무릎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건 내 행위가 아니구나. 그런데 그것을 어디에서 발견했어요? 성경에서 발견했다는 거예요. 솔라 스크립처라. 성경에서 발견됐다 그 말이에요. 인간이 만일 어떤 행위와 공로를 통해서 의롭게 된다면 이건 의화예요. 아, 내가 의로워진 거예요. 그래서 자랑할 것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의를 자랑할 게 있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아들의 피를 떡 덮어서 우리의 죄와 악을 보지 않고 의롭다 인정해 줬다 그 말이, 이게 칭의라는 거예요.
사람은 의롭다고 인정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죄인이라는 깨달음에서 여러분, 우리는 한 발자국도 물러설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린 죄인이에요. 여전히 죄인입니다. 의인이며 죄인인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에게 여러분, 우리 의롭다 인정함을 해줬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보고 그 아들의 피를 덮어서 우리의 죄와 악은 보지 않고 그 아들의 피를 보고 의롭다 인정해 줬다는 거예요. 그곳으로 돌아가자 그 말이. 여러분, 우리를 의롭다 하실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이것이 뭐다? 전적으로 솔라 그라시아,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입니다. 이 솔라 그라치아는 바로 이 종교개혁, 기독교 그 개혁교회의 역사를 담고 있고, 그리고 기독교 신앙의 능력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솔라 피데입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이 로마서 5장 1절로 2절에 보니까 무슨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으로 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이게 칭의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의 그 믿음을 보고 그래 너는 의로워. 누구를 믿는 믿음? 그 아들 예수를 믿는 믿음. 그러면 그 아들 예수는 우리의 불의함을 위하여 단 한 번 희생제물이 되고 그 십자가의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그 믿는 자들을 위해서 덮어줬기 때문에, 커버해줬기 때문에 우리의 죄는 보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만 보이니까, 아, 내 이름을 부르실 때 나의 죄된 모습을 보지 않고 그 아들을 단단히 부여잡고 믿는 그 믿음을 보고 의롭다 인정해 줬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마틴 루터는 1517년 10월 31일 면죄부 판매에 반대하며 95개 반박문을 독일의 비텐베르그 성당에 붙임으로 이 종교개혁의 3대 모토를 가지고 일어난 거예요. 오직 성경뿐이다. 오직 그 은혜뿐이다. 오직 그 믿음뿐이다. 단정지었다 그 말이요. 이제는 거기에 플러스 알파 아니면 플러스 또 다른 것들 다 제거해버리는 운동이 종교개혁의 운동이라는 거예요. 본래 목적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잘 알다시피 루터는 1505년 7월 2일 부모님을 방문하고 돌아오는 길에 함께 동행하였던 친구가 벼락을 맞아 죽는 것을 보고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수도사가 되기로 서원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 수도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어거스틴 수도원에 들어간 후에 수도원적인 삶에 따라 성단의 규율과 엄격한 금식, 자기성찰, 고해 이런 생활을 하면서 구원의 확신을 얻기를 원하였지만 가면 갈수록 그의 내면 심령 깊숙한 곳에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두려움이, 불안함이 그를 괴롭혔다는 거예요. 자기는 구원받기에 충분한 봉사나 헌신이나 그리고 그 수련을 하고 있다고 있는 것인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참된 평안이 와야 되는데 이 마틴 루터 수도사에게는 두려움이 자꾸 날이 가면 갈수록 커졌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왜 그래요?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가 잘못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 플러스 선행이 있어야 된다. 공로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가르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세속을 등지고 산으로, 숲속으로, 광야로 나가서 수도 정진을 했지만 그들이 가면 갈수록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지지 않으니까 그게 어떤 불안함이 음습해 옵니까? 염려와 근심과 걱정, 두려움뿐이라는 거예요. 이런 가운데 마틴 루터는 오직 믿음으로. 그래, 오늘 우리가 본문을 같이 읽었잖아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믿음이 정답이었다 그 말이에요. 솔라 피데, 오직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몇 년간 그 옥탑방에서 로마서를 읽는 가운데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에서 하나님의 의에 대한 복음적인 성경적인 이해를 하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고 하는 이신칭의의 교리를 깨닫고 여러분 하산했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초대교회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교회 안에는 오직 믿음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믿음은 우리들의 눈에 보이지도 않잖아요. 그리고 또 믿음이라고 하는 반응이 각양 다르잖아요. 그리고 좀 포지티브한 것이 아니라 좀 네거티브한 것 같은 느낌도 들잖아요. 아니면 좀 수동적인 느낌이 들잖아요. 적극적 포지티브가 아니라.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구원에 있어서 확실한 보증으로 뭔가 확실하게 눈에 보이는 뭔가를 얻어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딱 맞춤이 있어요. 그게 카톨릭 교회에서 뭐라 그랬어요? 행위 공로와 그리고 그것을 아는 이성과 지식이 필요했다라고 자꾸 말하는 거예요. 행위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믿음만으로는 뭔가 부족하고 거기에 뭐 더 해야 되는데 선한 행위를 통해 네가 여기 축적 공을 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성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믿음에 더하여 지식을 강조하면서 그것을 깨달아야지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대단히 합리적이고 성경적인 것 같지만 아니에요. 인본주의적인 바탕에 둔, 인본주의적 바탕에 둔 비성경적이고 비복음적인 구원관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직 믿음으로, 오직 그 은혜를 통하여, 오직 성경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여기에 뭔가를 더한다면, 여기에 사람 하나를 갖다 붙여놓고 보혜사 성령이라고 한다면 이건 대단히 비성경적이고 다시 원형지를 회복해야 되는 개혁의 대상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실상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값없이 주신 선물이잖아요.
우리들의 신앙에서 참으로 중요한 것 3요소를 든다면 성경으로 돌아가자. 오직 성경으로, 오직 성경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리고 우리가 죄와 악에서 구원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그 베풀어 주신 구원의 선물인 것을 알고 우리의 인간의 행위와 공로를 통하여서 가겠다고 하는 이 잘못된 생각들은 던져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과 그리고 에베소서 2장 8절의 말씀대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고 하는 그 구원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 존귀, 영광 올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고, 또 우리의 잘못된 신앙이 굽었다면 바로 펴고, 짧았다면 정확하게 맞추고, 또 넘쳐났다면 원형질로 다시 회복을 해서 우리 10월 이 마지막 날 마틴 루터가 주장하였던 오직 성경으로, 오직 그 은혜로, 오직 그 믿음으로 회복해 나가는 우리 개혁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그 성경의 약속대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고, 그리고 그 아들을 믿을 자들을 만세전에 택정하여 주신 것 우리가 감사로 받습니다. 우리가 오직 그 믿음으로, 오직 그 성경으로, 오직 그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깨닫고, 또 우리의 잘못된 신앙의 행실들을 다 던져버리고 복음의 원형질을 회복하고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고 믿음을 회복하고 말씀을 순종하며 사는 개혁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